네, 이번에는요, 엘감독과 창코치의 고민 상담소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코너인데요. 여러분들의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경험한 것, 그리고 조금 더 선배로서 가요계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달의 소녀분들의 고민을 미리 받아봤는데요. 저희가 직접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미 씨 먼저 한번.
네, 저부터 뽑을까요?
네, 좋습니다.
저는 그럼 제일 위에 있는 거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속사에서 나온 아이돌이 저희가 첫 그룹이어서 활동할 때 조언을...
<laughs> 글씨.
이게 뭘까요? 이렇게 해줄 만한 선배님이 안 계셔서 고민이에요. 조언을 혹시 해줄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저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저희가 저희 회사 첫 걸그룹이에요. 네, 이 고민을 하신 분이 누굴까요?
저 희진입니다.
어허허. 희진 씨 고민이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래도 프로젝트가 한 명 한 명씩 데뷔하는 프로젝트였다 보니까 근데 제가 첫 번째로 데뷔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린 나이에 데뷔를 했는데 뒤에 멤버들이 데뷔를 하면 할수록 회사에서는 야, 너가 첫 번째니까 알려줘 이렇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부담감이 되게 컸었어요. 뭔가 조언을 해줄 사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아주 잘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창코치가 조언의 왕입니다.
저는 이제 앞에 언니들이 있었고 그 뒤에 들어가긴 했는데 그냥 얘기했어요. 사실 나도 이게 처음이라서 나도 모르는 게 많고 나도 실수하는 게 많다. 언니든 동생이든 너가 들어오기 전까지 해왔던 거는 알려줄 테니까 같이 하는 건 처음이니까 같이 맞춰가보자 약간 이런 흐름이었거든요, 저희는. 그래서 뭔가 너무 부담을 가지고 내가 알아내서 모든 걸 알려줘야 돼 이러면은 희진 씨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뭔가 알려주시는 건 알려주고 또 뒤에 들어왔지만 또 다른 경험을 했던 친구니까 배울 수 있는 것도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야기하면서 맞춰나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멤버들이 많고 또 이러니까 대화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감독님도 한마디 하셔야죠.
저요?
네, 감독님도 이런 시기가 다 있었잖아요.
있어. 사실 저희도 회사에 이제 아이돌 그룹으로 나온 건 저희가 처음일 거예요. 네, 저희는 근데 진짜 이게 약간 기계적으로 움직였던 것 같아요. 회사에서 저희도 모르니까 사실 저희도 데뷔했을 때 나이가 막 동생들은 16, 저도 17살 때 데뷔를 해서 이게 모를 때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무조건 했어요. 그러니까 활동을 하면서 사실 느끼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경험을 쌓으면서 자, 찬미 씨 말대로 약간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마음에 그러니까 안 담아뒀어요. 싸워도 그냥 치고받고 싸웠어요. 저희는 예, 그때 풀고 딱 그때 끝.
그냥 그때 풀고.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뭔가 활동하면서 점차 점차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알게 되실 거예요.
지금 혹시 죄송한데 몇 년? 1년 4개월.
1년 4개월. 그럼 솔직히 이제 알잖아요.
<laughs> 허허. 감독님 한번 뽑아보실까요?
아, 제가 한번 그러면.
떨리네요, 이게.
저의 요즘 고민은 눈 건강인데요. 제가 시력이 정말 안 좋아서 렌즈를 무조건 껴야 하는데 요즘 렌즈를 끼면 눈이 빨개지고 굉장히 아파서 고민입니다. 선배님들의 눈을 보면 항상 사슴 눈망울처럼 초롱초롱한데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너무 궁금하고 눈이 아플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방금 생긴 고민입니다. 제가 화장실을 가다가 니엘 선배님과 눈이 마주쳤는데요. 타이밍을 놓쳐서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기분 나쁘셨을까 봐 걱정되는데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아니, 벽 부시자. 너무 귀여우니까 이 벽 부시도록 하죠. 네. 아니, 일단 이거 멤버들 생각할 때 이거 누구 같아요?
누구지? 체리? 체리?
체리, 체리.
체리 씨.
네. 갔다 와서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적으라고 지금 이거 적으라고 그래가지고 적어서.
여기 적으라고. 마침 딱 감독님이 뽑았네요.
그니까요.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굉장히 고민이었거든요. 이게 이제 한두 번이 아니라 되게 많이 이런 일이 이제 방송국 다니면 일어나잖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 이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
타이밍을 놓치는 게 진짜 애매해요. 그죠?
저 멀리서 걸어오실 때 뭐.
저도 그래요.
인사를 해야 되는지.
맞아요. 어느 거리에서 날 안 보고 계신데. 근데 언젠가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쵸? 저도 참 그래요, 그게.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찬미 씨도 있을 거예요. 음악 방송을 하다 보면 화장실을 가려면 뭐 자주 마주치잖아요.
그죠? 많은 곳을 지나치니까.
근데 나는 분명히 저분과 인사를 한번 나눴어요. 근데 또 만났어. 그러면 이거를 또 인사를 해야 되나? 나 이런 고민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거 모든 가수의 고민이다, 솔직히.
그쵸?
모든 가수의 고민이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거는 그냥 안녕하세요 다시는 안 하고 그냥 눈으로. 예를 들어 선배님이었다. 선배님이었으면 처음 인사드렸을 때는 약간 90도 정도 인사했다가 두 번째 만났을 때는 약간 그 반 정도? 예.
아, 점차. 점차.
뭐 한 세네 번 만나면 솔직히 서로 어색하단 말이에요. 그냥
환한 얼굴로.
그렇죠.
웃는 얼굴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약간 눈이 중요하거든요. 눈을 약간 인사하고 약간 요 정도.
아, 오케이. 지금 일단 처음 만난 상황이에요.
처음 만난 상황입니다.
오늘 하루 중에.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만난 상황입니다.
두 번째 약간 좀.
잘해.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입니다.
오!
약간 요 정도 느낌으로.
아, 완벽히, 완벽히 했네. 완벽히 했어.
좋았습니다.
좋아, 좋아.
아, 이렇게.
그러면 사실 그 어떤 분도 기분 나빠하지 않으실 거예요.
맞아요. 근데 메인 질문이 그거였어요.
네, 렌즈.
렌즈를 끼는데.
맞네. 렌즈가 주 질문이었죠?
네.
예.
제가 그래요.
진짜.
뮤비 찍고 이러면은 뮤비 내내 눈이 못 버티죠.
맞아요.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살짝 가서 눈을 한번 살펴봐도 될까요? 렌즈를 어떤 거 끼는지 궁금해가지고.
영광입니다.
렌즈를 어떤 거 끼는지 궁금해.
저희 안과예요.
아, 이런 보라색 렌즈를 끼는구나. 직경과 컬러가 중요한 타입이신가요?
아, 네. 아, 네. 아, 약간 좀 중요하죠.
전 데뷔 때부터 렌즈를 꼈거든요. 근데 지금도 렌즈를 끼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뮤비 때나 이럴 때는 눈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진짜 없잖아요. 계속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예능 같은 거 할 때는 가능하면은 one day를 껴요.
아, 예.
근데 제가 지금 낀 것도 one day인데 one day를 껴서 눈을 최대한 쉬게 해주고 뮤비나 긴 촬영들 있잖아요. 꼭 그 먼슬리를 껴야 할 때만 먼슬리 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렌즈 세척기 있어요?
저 없어요.
렌즈 세척기를 꼭 구비하셔야 합니다. 이건 매니저님! 매니저님! <laughs> 매니저님!
매니저님! 알려주셨어요.
네, 렌즈 세척기에 뮤비나 장시간 그 먼슬리 낄 때 틈틈이 렌즈 세척기에 넣어놓고 계속 세척해주세요.
감동.
역시!
전문가다.
아, 부끄럽네요. 네, 부끄러우니까 바로 다음 질문 갈게요.
좋습니다.
네. 네, 거의 편지예요. 너무 사랑스럽다. 안녕하세요. 여기 이름을 밝혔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응입니다. 최고의 선배님. 선배님? <laughs> 리엘 선배님과 찬미 선배님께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어 영광입니다. 저는 경상도 출신의 아주 털털한 사람이라 애교가 없는데요. 어딜 가나 애교를 보여달라는 상황이 생겨서 항상 부담이 됩니다. 우리 선배님들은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저희는 직속 선배님이 안 계셔서 조언을 듣는 게 평소에 너무 꿈이었어요. 감사드려요. 틴탑 선배님들, AOA 선배님들 모두 너무 팬이었어요. 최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하.
이것은 누구의 고민일 것 같습니까? 하하, 이브님의 고민.
이브 씨.
애교가 그게 참 힘들죠?
네.
감독님이 어떻게 조언을 한번.
아, 이게 조언이 될지 모르겠는데 애교를 굉장히 팬분들도 원하시고 또 방송국에서 애교를 해야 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그럴 때마다 저는 그냥 저희 막내에게 떠넘겼어요.
이 팀의 막내다.
고민은 해결됐지만 한 번에 고민이 생길 수 있는 고민이거든요. 이브 씨는 이거 걱정을 안 해도 돼요. 여진 씨도 걱정을 안 해도 되고. 우리 애교는 추 씨한테 다 떠넘기면 됩니다.
이러면 아니,
제가 추 씨는 애교를 그냥
탑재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애교 좀 보여주세요, 우리 이달의 소녀분들이라고 하면 추 씨, 추 씨?
아, 제가 이제 오늘부로 약간 좀 털털해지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것도 벌써 귀엽죠?
봐봐요. 벌써 애교가 탑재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만약 팬들이 시키면 저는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저는 애교를 못합니다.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막 높임말을 사용해서 아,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죄송스럽습니다.
공손하게.
카메라가 이제 없고 팬분들이랑 마주했다. 없다고요. 시키지 말라고요. 부담스럽다고요.
아, 또 너무 팬분들이랑도 너무 오래됐으니까 네, 편하게.
그렇죠. 오래되다 보니까 저희는 약간 그러니까 팬분들이랑 편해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사실 이렇게만 해도 팬분들은 좋아해 주세요. 왜냐면 사실은 이거는 애교 아닌 애교를 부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죠? 이것도 애교죠.
그럼요.
저는 떠넘기는 방법이 제가 막내거든요?
아, 찬미 씨 막내구나. 그래, 찬미 씨.
나도 없는데!
그죠, 그죠. 근데 했죠?
안 했죠.
아니, 어떻게 대처했어요?
저는 그냥 없다고 얘기했어요. 저는 막내인데 저도 경상도거든요? <laughs> 아니, 저도 경상도고 저도 되게 털털한 성격이에요. 그래서 저도 애교가 없거든요.
어허.
아, 이거는 제작진분들 들으면 싫어할 것 같긴 한데 사실 지금 이달소 멤버들 다 너무 귀엽고 예뻐요.
네.
그래서 그냥 막 이런 것만 해도 되게 귀엽게 봐주실 거예요. 근데 어렵지 않잖아요. 그냥 이렇게만 해도 돼요, 그냥. 네! 그렇게 해야 돼요. 아, 뭐 애교 보여주세요. 애교 보여주세요 하면 네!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어렵지 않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너무 짓궂은 MC님들이 아, 이게 귀엽지 않다.
맞아요, 맞아요.
한 번 더 보여달라. 더 그 애교 없냐. 더 귀여운 애교 없냐. 그러면
찬미 씨 좋아요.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 더, 아, 귀여워요.
네, 마지막.
충분히 귀여워.
좋아요. 마지막에 그 웃음 웃는 거. 그게 애교예요.
응, 충분히 귀여워. 예.
막 약간 밋밋하다 싶으면 뀨 같은 거 그냥 붙여서 하시면 돼요.
아니면, 아, 그런, 좋아요.
저는 그러거든요.
아주 귀여웠어요. 네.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약간 뀨 그 느낌으로 해. 뀨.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좋습니다.
하나만 더 뽑을까요, 감독님?
그럴까요? 제가 마지막 하나 랜덤으로 정말
마지막 하나. 네.
이거. 잠을 너무 못 자서 토 나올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아, 어떡해.
하지만 전 토를 못해요. 너무 피곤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배님? 이라고 고민을 보내주셨는데 정말 현실적인 고민이었습니다.
아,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아니, 토 나올 것 같다는 표현이 왜 이렇게 저는 공감되죠?
맞아, 맞아, 맞아. 알아요. 아, 그 느낌 알아요.
알죠, 알아요, 알아요. 이거 누굴 것 같아요?
이거는
멤버들 한번 추측해볼까요? 아.
어제 얘기했어요.
어제 얘기했어요?
어제 얘기해서 토할 것 같다고?
이게 너무 속이 안 좋더라고요.
잠도 못 자고.
네, 잠을 너무 못 자니까 속이 너무 안 좋아서. 근데 이거를 해결하려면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잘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진짜 행복한 고민이다.
맞아요.
왜냐면 저희도 한창 바쁠 때 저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일주일에 3시간 잤어요. 진짜. 이게 그러니까 누워서 자본 적이 없고 차에서 그냥 잠깐씩 일어나 쪽잠 자고 그다음에 얼굴 보면 안 되니까 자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게 사람이 나중에는 그 경계를 넘잖아요. 그 사람 미쳐요. 이게 내가 지금 졸린데 눈을 감아도 잠이 안 와.
되는 게 없죠, 약간.
눈을 감아도 잠이 안 와. 근데 이게 사람 미쳐 진짜. 그럴 때는 사실 이게 누워서 잔다고 해서 피로가 다 풀리는 건 아니에요. 그냥 눈만 감고 있어도 사실 이게 피로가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뭘 안 할 때는 그냥 무조건 눈을 감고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 너무 많이 보지 말고.
약간 처방전 같다.
근데 너무 웃겨요. 되게 너무 피곤한데 멤버들의 그 피곤한 모습을 보면은 <laughs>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면은 다들 말이 한마디도 안 해요. 그냥 조용히 준비하고
영혼 없이.
엘리베이터 앞에서도 그냥
좀 하고.
근데 이게 너무 웃긴데 너무 웃고 싶은데 웃을 힘이 없어요. 그것도 너무 웃겨요. 그래서.
유일하게 제일 멀쩡한 시간이 멤버들끼리 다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만 진짜.
밥을, 그래, 밥이라도 잘
밥은 집중해서 먹어야지. 맞아, 맞아. 이게 한번 넘어가면 웃음이 오는 타이밍이 오잖아요. 한번 갑자기 웃음이 많아지는 타이밍이 한번 오잖아요.
다 웃겨. 다 웃겨, 그냥.
그냥 모든 게 웃겨. 그냥 웃겨. 그런 타이밍이 한번 오잖아요.
그죠? 이건 진짜 감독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시간 조금씩 날 때마다 그냥 눈 감고 있고 혹시 너무 지금 잘 수 있는 타이밍인데 잠이 안 온다.
계속 감고 있어야 돼.
그럼 책을 좀 읽어봐요. 잠이 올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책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면 잠이 진짜 너무 안 온다. 죽을 것 같다. 그럼 책을 살짝 읽어보면은 아마 조금씩 잠이 올 거예요. 그럼 그대로 이렇게 잠들면 되거든요.
맞아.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줘서 팬분들이 되게 좋을 거예요.
맞아.
그거 보면서 우리 힘내는 거니까 화이팅.
맞아. 그리고 이게 나중에 진짜 추억이 돼서 다 웃고 떠드는 그런 날이 올 거예요.
맞아. 네. 아, 네. 이렇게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까지 가져봤는데요.
좋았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아, 다음 코너로 넘어가죠, 이제.